입술에 이렇게 화장을 하셨는데 립스틱을?
이거는 그냥 립밤 바르는 거야? 맨날 바르는 건데?
아, 립밤이야?
어.
그래 알겠어.
내가 뭐 오빠한테 잘 보이려고 그러는 것 같아?
아니, 방송을 하니까.
방송 중이었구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닥터 블렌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저번에 복숭아 했던 거 이어서 복숭아를 만들어 볼 건데,
그렇죠. 저번에는 이제 너무 단순하게 하기도 했고 지금 아무리 봐도 복숭아 같진 않죠. 이거를 조금 더 복숭아스럽게 바꿀 거예요.
네.
자, 마우스 잡으세요. <laughs> 마우스 잡으시고 일단 이렇게 렌더링 한 것에서 작업을 하기는 힘드니까 solid mode로 들어갈게요.
네.
Solid mode. 그쵸. 그거 단축키 기억나요?
이건가? 아, 뭐였지?
단축키 일단 손을 올리시죠.
너무 멀어요.
손이 기억을 하실 겁니다.
아, Z.
Z키, Z키 누르고 solid로 가줍니다.
Solid.
또 이게 제가 제 세팅으로 돼 있어가지고 영어로 또 돼 있어요.
아, 영어로 돼 있구나.
한글로
영어에서 한글로 가는 건 edit에서 하시면 됩니다. 한국 언어.
빨리 바꾸고 진행을 할게요.
네.
자, 이제 solid mode에서 진행을 할 건데 이전에 복숭아를 뭘로 만들었어요? 이전에 복숭아를 커브로 만들었죠.
네. 맞아.
커브를 modifier에서 screw modifier를 적용을 해가지고 뱅글, 그쵸, 축으로, 그쵸, screw bar로 돌려가지고 모델링을 했어요.
맞아. 스크류바라고 제가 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또 커브 모델링을 할 건데 요번에는 screw modifier가 아니고 그냥 커브들을 그대로 쓰실 거예요.
맞아요.
꼬다리를 자, 커브로 한번 그려보세요.
지금 이 복숭아 우리가 오늘 할 게 꼬다리랑 이파리 같은 거?
그 다음에 이파리는 할 수 있으면 하고 안 되면은 생략.
꼬다리랑 이 복숭아 약간 엉덩이처럼 생긴 그거 하고,
그쵸. 그걸 하고 그 다음에 shader로 엉덩이 골 들어간 데가 색깔이 약간 짙고 빨갈 거 아니에요.
네.
그거를 간단하게 표현하고 하는 방법을 좀 알아볼 거예요. 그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생각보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꼬다리를 먼저 만들어 봅시다.
꼬다리 만들려면은 edit mode 가야 되나요?
아니죠. 꼬다리를 새로 만드는 게 낫죠. 다른 material을 줄 거니까.
여기서 만들면 안 돼요, 그냥?
그렇죠. 오브젝트 모드에서 만드는 게 맞죠.
아, 그래요? Bezier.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상하게 생겼죠?
그러면은, 네.
이거 지우고 싶으면은 여기서 지우면 어떻게 돼요?
왜 집어요?
그거 그대로 쓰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맞아요.
이거 변형 그냥 할까 하는데.
그래요. 한번 해보세요.
잘못했네.
요렇게 세우고 싶으면은 축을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R 두 번 눌러서 항상 움직이시면 돼요.
네.
R 두 번 눌러서 움직이시면 조금 더 2차원 평면에서 돌리는 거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돌아가긴 합니다.
아. 나름, 아이고. 이게,
선택이 된 거예요, 그게.
아, 된 거예요?
네, 주황색이면 선택이 된 거예요. 이렇게.
대충 이런 느낌인데, 조금 잘라야 되나, 길이를?
그거는 이제 위치를 먼저 이동을 하고,
아, 위치를 먼저 이동해요? 네.
그래서 요럴 때는 너무 자유도가 많잖아요.
네. 맞아요.
고정이 안 되니까.
어려워요, 이럴 때.
그러면은 여기 viewport X 한번 눌러볼래요?
이거요?
네. 그거 눌러서 거기서 맞춰봐요.
아.
거기서 G키를 눌러가지고 이동해봐요. 맞추고 다시 Y키로 가보세요. 거기서 이동 한번 해봐요. 그러면은 돌려봐요. 이제 휠 돌려보세요. 그러면은 Z축만 맞추면 되죠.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Z축 내려보세요. 아니, 그렇게 보라는 얘기가 아니고 X축, Y축만 하면은 이제 변수는 Z축밖에 없으니까, 그치, 그렇게 해서 낮추면 된다는 거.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이렇게?
자, 요 상태에서 세밀한 컨트롤 위해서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Edit mode요.
그렇죠. 탭키 눌러서 edit mode 가고, 자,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모양으로 한번 뽑아봅니다.
이게 여기서 봤을 땐 모양이 괜찮은데 약간 기울어져 있잖아요, 보면은. 이거를 이 윗부분을 좀 이쪽으로 당겨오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일단은 viewport를 정렬을 해야죠. 당기고 싶은 방향대로.
아,
그러니까 사실은 움직이려고 하는 것보다 화면을 정하는 게 더 중요해요.
네. 내 목소리 약간 기울어져 있나?
조금 기울어져 있어 보이긴 하네요. 기울었겠죠, 중간에.
이거, 좀 된 것 같은데?
이제 요 정도면 만족하십니까?
네.
자, 그러면 이거를 부피를 주고 싶잖아요.
네. 그쵸.
그렇게 렌더링을 스크루 이런 거 안 하고, 보시면은 요 오른쪽 property tab에 보시면 초록색이 있어요.
커브 모드 하려고, 네. 네.
저게 커브입니다.
딱 커브처럼 생겼네요.
커브죠.
네.
그리고 mesh는 저게 mesh 모양으로 나오고 삼각형 모양으로 나오고, 커브는 커브만의 특성 편집은 요렇게 초록색으로 뜹니다.
아, 그러네.
그죠?
그쵸.
거기 밑에 geometry 한번 가보세요. Geometry. 아니, 커브 안에 geometry라고 있어요.
네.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돌출과 bevel이 있거든요. 요 둥근으로 해봅시다. 둥근을 깊이를 좀 줘보세요.
쭉 올려보세요.
오.
단순하죠?
아, 둥근 기둥을 만들겠다.
그쵸?
근데 깊이라기보다는 두께인데 왜 깊이라고 표현을 할까요?
이제 번역상의 오류입니다.
그죠?
어쩔 수 없어요.
Depth 같은 건가?
그래서 적당히 한번 만들어 봅니다.
오, 멋있다.
더. 자, 그러면 만들어 보면은 구멍이 뚫려 있는 게 보입니다. 잘 보여요?
병합인가? 캡을 채우기.
캡을 채우기. 필 캡 하면은 네.
오, 참 괜찮네. 블렌더 괜찮은 프로그램이네요.
네. 자, 이제 막 돌리다 보니까 화면이 어긋나죠?
쉽네. 어디가 어긋나요?
화면이 이렇게 위로 올리면은 화면을 벗어나잖아요. 지금 내가 편집하고 싶은 부위가. 괜찮아요?
왜 뭐가 벗어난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까 확대를 했을 때 요 끝을 보고 싶은데 이렇게 벗어나잖아요. 없잖아. 화면에서 벗어나잖아요.
아, 저 이거 알아요.
돌려야 되죠.
저 예습했어요, 선생님.
뭐 눌러야 되죠?
이거 시프트 누르고 회전 움직이면 됩니다.
아, 그것도 좋죠.
아, 이거 아니에요?
그거 맞아요. 그렇게 해서 돌리면은 또 확대해가지고 돌리면은 그래도 안 맞긴 하잖아요.
네.
너무 확대를 하면은.
아, 네.
자, 이걸 자동으로 Shift를 눌러서 마우스 가운데 클릭해서 움직이는 것도 맞지만 이거를 자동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numpad에 점이 있거든요. 숫자 0번 옆에.
네.
그걸 누르면 돼요. 그걸 누르면 화면이 자동으로 여기로 정렬이 돼가지고.
아, 지금 내가 작업하고 있는 거기에 정렬이 되는 거군요.
맞아요. 혹시라도 노트북에서 요 numpad가 없는 노트북을 쓰거나 하면은 여기 보시면 view에서 그죠, 점을 못 쓰니까 선택한 프레임 view 요렇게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갈 수 있고, 저번에 말했었다시피 이제 단축키로 만들어 놓으면 퀵 메뉴에다 넣어두면은 Q키를 눌러 가지고 쓰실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아, 점을 쓸 수가 없으니까. 네.
그리고
퀵 메뉴 하는 거 다시 한 번만 알려주세요, 선생님.
여기서 오른쪽 클릭해서 여기 빠른 즐겨찾기에 추가해 놓으면 Q 누르시면 선택한 프레임을 뜨죠.
View에서, 아, 오른쪽 클릭해서, Numpad 점 이게 나오는구나.
그렇죠. 내가 원하는 거 단축키가 없는, 지정이 안 된 기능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내가 단축키로 Q키로 넣어 가지고 다 하실 수 있다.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꿀팁이네요, 선생님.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시고, 일단 이렇게 됐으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요 복숭아를 엉덩이를 만들고 싶잖아요.
네. 네. 어머.
<laughs> 어머, 엉덩이를 만들고 싶어요.
엉덩이 골을 만들고 싶다는 거죠.
그쵸. 복숭아 엉덩이 골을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네. 만져요.
어디를 만져야 될까?
엉덩이를 만져요.
어떻게?
쪼물딱 쪼물딱.
그렇죠. 쪼물딱쪼물딱. 그 쪼물딱쪼물딱을 하려고 하는데 이미 Curve modeling이고 모디파이어를 넣어서 거기서는 만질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거기서는 세세한 컨트롤이 안 되고 몇 도 돌릴 건지, 그 다음에 스크류바처럼 위로 올라가면서 회전할 건지 이런 거밖에 변수가 없었잖아요.
아. 네.
그리고 커브라는 게 사실은 제한된 정보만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 우리가 원래 하는 거는 원래 이 프로그램과 3D 메타버스에서 쓰는 거는 커브가 아니고 mesh예요. 보통은 object들이. 그래서 mesh로 변형을 시켜야 됩니다. 이거를 지금 보시면 다시 그 탭을 눌러서 edit mode를 가도 예전에 커브 포인트들 있죠.
네.
아무거나 하나 찍어봐요.
그러네요.
커브 포인트들만 있잖아요. 근데 이걸 mesh로 바꿀 건데 어떻게 바꾸냐?
아, 이 복숭아 몸체를 mesh로 바꾼다고요?
그렇죠. 오른쪽 클릭. 그 다음에 Convert to라고 번역이 안 된 게 있습니다.
Mesh.
이거를 mesh로 바꾸면, 자, 오른쪽 밑, 그렇죠.
점이 없어졌다.
오른쪽 밑에 보시면은 그렇죠.
mesh로 바뀌었네요.
Property tab도 mesh로 바뀌었고, 자, 이제 탭 눌러 볼게요.
와. 그럼 얘도 mesh로 바꿔야 돼요?
일단 천천히 볼게요.
네.
여기 먼저. 요렇게 아까는 edit mode로 갔더니 아까랑은 다르죠.
이제 점이 됐네.
그렇죠. 아까랑 다른 느낌이 됐죠.
네.
이제 여기서 요 한 지점만 안으로 쏙 넣으면 될 거 아닙니까?
아, 네.
그죠? 근데 이 한 지점을 일일이 선택하는 방법도 있지만 선택하는 것 중에 가까운 그 길찾기 선택이 있어요.
네.
길찾기 선택. 뭐냐면은 한 점, 요 위에 점을 하나 클릭해 보세요. 그리고 컨트롤 누른 상태로 밑에 점, 저기 밑에 있는 점 하나 선택해 보세요. 엉덩이 골이 만들어질 부분에. 이렇게 하면은 지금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쭈루루룩 최단 거리로 선택이 다 됐죠.
컨트롤 누르면 되는구나.
컨트롤 누르고, 그럼 보시면은 주황색 말고 하얀색이 현재 활성화된 겁니다. 여기서 길찾기를 시작을 해요. 아시겠죠?
네.
아무데나 한번 클릭해봐요. 길찾기 한번 되는지 봐봐요. 컨트롤 누르고 클릭해보세요. 왼쪽으로.
컨트롤 누르고 눌러요?
눌러봐요. 어떻게 요렇게 길을 찾죠? 예, 컨트롤 Z를 눌러서 다시 취소를 해봅시다.
취소하고,
자, 이제 요거를 넣을 거예요.
네.
넣고 싶잖아요. 한번 넣어 보실래요?
저는 화면을 좀 이렇게 돌려서 뒤로 잡고 넣어.
넣었다 쳐봐요. 자, 그러고 한번 봐요. 만족구?
아, 선생님.
네.
복숭아가 <laughs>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안 나요. 이 골격이, 이 골이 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되는 거 맞죠?
네.
이 끝에까지 안 가죠?
일단은 우리는 그냥 요 골을 만든다는 것만 중요하니까 일단 해볼게요.
네, 우선은 해보는 거예요.
해보는 걸로.
선생님 이렇게 하면 이상해요?
그쵸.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게 뭔가 자연스러운 변형이 안 일어나잖아요.
<laughs> 네. 잠깐만. 뭔가 이런 거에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하는 것도 괜찮아요.
인셋? 아, 아니야. 인셋 아니다.
인셋도 괜찮은 아이디어인데 bevel 한번 써보세요.
아니야, 인셋 아니다. bevel이 더 낫겠다.
한번 해보세요. bevel 어떻게 되는지. 그냥 끌어보세요.
응? 뭐지?
bevel이 생기는 거잖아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그러면 다시 selection으로 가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긴 한데 이렇게 선택을 했잖아요.
도와주세요. 네. 네.
만약에 스케일을 다운시키면 어떻게 될까? S키를 누르고 쪼그라들면 어떻게 될까? 요렇게 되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될까?
이런 쉬운 방법이 있다니.
지금 보시면은 항상 선택을 하면은 우리가 이 선택한 거의 중심을 또 찾게 돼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선택을 해놓으면 요렇게 선택한 거의 중심을 자동으로 찾게 돼 있어요. 보시면 요 오른쪽 위에 보면은 어디를 중심으로 할지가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3D 커서를 중심으로 이렇게 스케일을 줄이고 싶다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은 여기로 이 방향이 이쪽으로 중심으로 들어가죠. 근데 원래 기본 설정은 뭐라고 돼 있냐면은 평균 포인트라고 돼 있습니다. 평균 포인트는 우리가 선택한 요 포인트의 평균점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면 S키를 누르면은 지금 여기로, 요 지점으로, 요 부분으로 보이는 거예요.
가운데 딱 거기로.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약간 3D 커서 쪽으로 혹은 뭐 여러 가지 요소를 중심으로 살짝 줄이기를 바래요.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켜서, 예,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 줄여도 뭔가 자연스럽게 줄여지진 않죠.
네.
일단 먼저 줄여볼게요.
선생님, 제 생각에는 선을 세 줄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세 줄 잡고, 그 다음에 가운데 한 줄 잡아서 더 들어가게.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기에 조금 더 추가를 해야 된다.
네.
요렇게. 자, 이거는 기억나시죠? 맨 첫 시간에 했던 건데 컨트롤 R, 여기 보시면 요거 루프 잘라내기, 컨트롤 R 키를 눌러서 탁, 이렇게 정보를 더 주자는 얘기죠.
네. 네.
그래서 요 부분을 이제 넣으실 수 있는데 다시 selection을 해서 넣을 때 3D 커서 쪽으로 하고, 제가 말하려고 했던 거는 뭐냐면은 요거 Proportional Edit입니다.
네. 네.
요걸 클릭을 하시고 내가 변형을 이렇게 휠로 영향을 주는 영역을 정할 수 있고, 아이고, 휠로 이렇게 영향을 주면은 주변의 것까지 다 같이 이렇게 움직여요.
네. 네. 어구, 깜짝이야. <laughs> 네. 그렇게 하면 아까 했던 것처럼 그 구분은 더 안 해도 되는 그런 거네요.
그쵸. 그래서 요 어떻게 영향을 줄 건지도 많이 있어요. 이제 샤프로 한번 하고 해볼게요.
샤프. 한번 해볼까요?
그러고 요런 식으로 내리면, 그쵸.
엉덩이 같다.
영향 주는 걸 조금만 줄이면 금세 복숭아 모양이 됩니다.
우와.
쉽죠? 근데 요 부분을 조금 더 각지게 온폭 들어가게 하고 싶어서 bevel을 줄 거예요.
네.
컨트롤 B, 요거 bevel을 줘가지고 컨트롤 B를 주고 화면을 좀 당겨 보면은 요렇게 좀 더 파여 있는 부분이 조금 더 면이 생기도록 그렇게 해볼 수 있어요.
컨트롤 B. 자연스럽다.
그래서 봤더니 조금 더 복숭아 같죠? Rendered mode로 들어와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라이트도 다 켜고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더 복숭아처럼 됐어요.
그죠?
네.
그래서 여러분은 벌써부터 이제 mesh와 커브의 차이를 봤고, 커브를 mesh로 converting 하는 것까지 했고, 여기서 selection 하는 거, 선택하는 부분들도 이렇게 길찾기 선택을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부분을 빨리 선택하는 것도 한번 해봤고, 중심점을, 여기 위에 있는 중심점을 어떻게 보통 개별 origin이나 평균 포인트 요런 거 돼 있어서 3D 커서를 이용해 가지고 하는 것도 봤고, 그 다음에 proportional 이제 editing이라고 해서 비례 편집, 이거 단축키는 O예요. 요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움직일 때 일일이 점과 면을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자동으로 영향 주는 면을 만드는 거기까지 해봤어요. 자, 여기까지가 모델링의 끝입니다. 물론 요 꼭다리는 조금 초록색으로 간단한 material 일단 입혀 놓을게요. 그러니까 요런 느낌으로 갈색을 해 놓을게요.
거의 갈색이에요, 선생님. 네.
이 정도로만 해놓고
네, 걔 그리고 Convert to Mesh를 해야 되지 않나요?
<clears throat>
아까 안 했는데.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편집을 이제 안 할 거기 때문에 그냥 커브의 geometry 편집으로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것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아, 왜요? 아, 오늘 잎사귀 안 만들어요?
오늘 ip사귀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 아직 수업 끝난 거 아니에요?
네, 끝난 게 아니에요. 요렇게 돼 있으면은 뭔가 복숭아 같은데 자연스럽지가 않죠.
네.
색감이 자연스럽지가 않죠. 그냥 원폭 들어가고 색감은 똑같잖아요.
아, 네.
근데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일단은 여기 rendered scene 밑에 보면은 render path가 있어요.
네. 네.
어려운 얘기지만은 여기서 보시면은 주변 폐색이란 게 있어요. 이게 뭔지 볼게요. 일단 이게 ambient occlusion이라는 건데, 주변 폐색을 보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상대 object랑 겹친 부분, 혹은 자세히 보면은 이걸 조금 더 넣어야 되겠다는 생각은 드네요.
네.
요런데 약간 줄이 보여요.
아, 아, 미세하게 보이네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조금 더 들까요? 이런 식으로 각도를 더 줘놓으면은 자연적으로 이렇게
아, 우와. 음영이 보이네요.
그렇죠.
음영이.
요 그림자들이 어떻게 돼 있는지가 자세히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좀 이용을 해 볼 건데, 요게 이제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이제 shader 모드에서 한번 볼 거예요.
네. 네.
다시 결합 최종 결과물로 이렇게 옮기고 shading 모드로 할게요.
음,
저번에 했던 거 요대로 나오죠.
음, 네.
Rendered 모드로 가서, 자, Shift A를 누르면 입력에 바로 첫 번째에 주변 폐색이라는 정보가 있어요.
음, 네.
요거를 한번 볼게요. 어떻게 돼 있는지.
이거 왜 하는 거예요?
이걸 왜 하냐고요?
네.
색깔을 더 주려고.
음, 음, 네.
색깔을 더 주려고. 이 주변 폐색 모드로 해보면 주름에 아까랑 다르게 이 객체 안에서요, 이 꼬다리 안쪽에, 그 다음 잘 보면 요런데 주름에 약간 엉덩이 골이 보이는 게 보일 수 있어요.
음, 음, 어, 엉덩이 골이 보이네요.
이거 또 거리를 조절을 하면은 이제 이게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두꺼워지는 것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저번에 color ramp 했죠.
음, 음. 네.
color ramp를 연결을 시켜 놓고 만약에 색감을 일단 편하게 보려고 검은색과 흰색으로 바꿔볼게요.
색깔을 좀 더 진한. 아, 네.
예, 컨트롤 하기 위한 거니까 흰색으로 바꿔보면은 예를 들어서 요 짙은데 그림자 부분을 넓혀보면은 아, 이런 식으로 ambient occlusion이 있구나, 요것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오. 네.
그쵸? 자, 여기서 뭐 샘플도 늘릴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뭘 할 거냐, 요 정보를 이전에 넣었던 요 색깔이랑 합칠 거예요.
네. 음.
색깔이랑 합칠 거고, 합친 정보를
좋아.
RGB 조합, mix, 이거 합치겠다 이런 얘기. 예를 들어서 요 색깔이 여기서 보시면 요 색깔이랑 요걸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요 색깔이랑 요 색깔이랑 합치겠다.
음.
원래 있었던 거랑
음.
여기서 보면은 곱하기라고 있어요. 곱하기.
음.
곱하기는 뭐냐면 요거는 이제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어차피 이쪽이 아니고 이쪽으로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빨간색으로 하고, 그 다음에 원래는 어떤 상황이냐면 원래는 요거예요.
우리가 아까 했던 게 이런 거요.
그쵸? 원래는 요거예요.
이런 건데.
요걸로 결과로 보면 이게 원래 우리 목표예요.
음.
결과예요. 요게 복숭아.
음.
근데 여기다가 ambient occlusion, 그러니까 주변 폐색이 된 부분에 빨간색을 좀 넣고 싶다.
네. 음.
그러면 이걸 섞는 거예요. 곱하기로.
음.
그러면은 보시면은 요렇게 색깔이 아까 ambient occlusion 있는 대로 정보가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죠.
음. 음.
요게 이제 아니 뭐 이런 특이한 경우에 material shading이 있냐라고 하겠지만 이게 아주 흔한 겁니다.
자주 써요?
자주 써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어떤 object에 그런 홈 같은 게 있으면 거기에 때가 끼잖아요.
음. 네.
홈이 있으면 때가 잘 끼고 앞으로 튀어나와 있으면 거기가 이제 깎여 나가고 그런 게 있어요.
그쵸.
그래서 그런 거를 curvature라고도 하고 pointy edge 이렇게도 설명을 해요. 쉽게 말하면 뾰족한 부분, 푹 들어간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컴퓨터도 알아요.
음.
이 정보를.
음.
근데 이 정보를 어떻게 아냐? 그 mesh 데이터로 아는 건데 그 정보를 쉽게 이용하는 방법이 주변 폐색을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보면은 ambient occlusion이라는 걸 썼고 주변 폐색 정보를 썼고 이 정보를 clamp로 color ramp, 요거 컨버터에서 color ramp를 이용을 하면은 내가 정도를 조절을 할 수 있고 색도 조절을 할 수 있고, 요거를 컬러에서 RGB 조합, 그러니까 색깔, 컬러 조합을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데 곱하기 쓰는 게 제일 사실은 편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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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곱하기로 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었더니 잘 보시면 여기도 많이 occlusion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색깔이 너무 많이 짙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합시다. 일단 여기 부분을 더 중점적으로 할 거니까 색깔도 약간 더 붉은 빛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coughs> 왜?
네. <laughs> 내가 만들어놨는데 또 바꿨어요, 선생님 맘대로.
그쵸.
저 강의 취소할래요.
<laughs> 자, 이거 보고 배우셔야 돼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laughs> 보고 배우셔야 돼요. 자, 일단은 요렇게 해서 오늘 강의가 끝난 건데 다시 종합을 해보면은
네. 네. 네.
이제 mesh를 결국 모델링 하는 게 더 자유도가 높아요. 커브를 모델링을 하는 것보다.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외부 프로젝트로 게임을 만들거나 뭐 메타버스로 옮기려면은 커브보다는 보통은 mesh로 가야 돼요. 그래서 오늘 커브로 자유롭게 모델링 한 거를 mesh로 convert를 하고 변환을 시키고, 그거를 또 오늘 간단하게 길찾기 selection 그 선택을 통해 가지고 요거를 선택을 하고 또 비례 선택 통해 가지고 또 editing 하는 거를 한번 해보셨어요.
선생님, 저 거칠게 왜 이렇게 돼 있죠? 저번에 뭐 했던 건가?
응? 그쵸. 뭐가 돼 있었을까요?
이가 빛나는 게 싫어요. 더 거칠어야 되는데.
아, 싫어요? 더 거칠어야 돼요?
네.
그러면은 거칠기가 요렇게 돼 있잖아요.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아, 그건가?
여기 있잖아요.
아.
요거를 다시 넣어봐서, 아, 거친 게 싫어요.
네, 복숭아가 반사돼서 빛나더라고요.
그러면은, 아, 그래요? 그럼 뭐 검은색을 더 많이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괜찮겠죠.
그럴 일은 없으니까. 아.
너무 검은색이다 싶으면 이거 약간 올리면 되는 거고. 요 정도 해가지고 한번 볼까요?
네. 모델링. 아이고.
아, 거칠기가 1이어야 되죠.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좀 헷갈렸네. 거칠기가 1이면은,
<laughs> 깜짝 놀랐네.
1이면은 안 거친 거잖아요.
네.
요런 식으로 가야 되고, 이것도 너무 밝으면 안 되니까 좀 내리고, 요 정도 해가지고 렌더링 해보면 그래도 빛나는 게 있네.
그 정도? 빛나는 게 있죠.
아, 이거는 clear coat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도 좀 줄이고 싶잖아요.
네.
그럼 이거는 clear coat는 0이 돼야 되잖아요. 이건 0으로 가까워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조금만 빛나게. 굳이 뭐 이럴 필요도 없지만, 자, 이렇게 하면은
없어졌다.
이게 맞나요? 근데 이 정도 괜찮나요? 그래도 윤기가 아예 없진 않아야 되니까 이 정도?
아까보단 괜찮아진 것 같아요.
됐어요.
예쁘다.
렌더링 먼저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나지 않아요, 선생님?
뭐요?
우리가 몇 개월 동안 빠져서 살았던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의 복숭아 섬.
네?
기억 안 나요? 우리 진짜 하루에 10시간 넘게 했던 것 같은데 <laughs> 게임.
그런 게 있었나요? 복숭아 섬이 있었나?
복숭아 섬 있었는데.
그런가요?
네. 이미지를 렌더.
그래요.
마무리할까요?
네, 마무리 해주세요.
네, 여러분. <laughs> 갑자기 텐션 올라가. 누구나 그렇죠. 수업 시간에 텐션 올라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저요.
<laughs>
<laughs> 전 수업 시간에 텐션이 올라가는데.
그래요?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